제구 호 태풍 종다리가 일본 오키나와 해상에서 발생해 제주를 향하고 있습니다. 제주는 내일 아침부터 태풍의 영향권에 들겠는데요. 서귀포시 사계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를 연결해 태풍 전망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따금 기자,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네, 아직은 태풍과 거리가 좀 있어 큰 영향은 없습니다. 저녁이 되면서 바람이 조금씩 세게 불고 파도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태풍이 북상하면서 바람과 파도는 점점 거세질 것으로 보입니다. 제구 호 태풍 종다리는 현재 일본 오키나와 서쪽 해상에서 제주를 향해 북상하고 있습니다. 중심기압 구백구십육 헥토파스칼에 최대 풍속이 시속 육십팔 킬로미터로 태풍 강도 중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태풍은 시속 이십육 킬로미터 속도로 북상해 내일 새벽 서귀포 남서쪽 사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올라온 뒤 오후 여섯 시 제주시 서쪽 구십 킬로미터 해상을 지나며 제일 근접하겠습니다. 이후 서해상으로 빠져나간 뒤 모레 새벽 세 시쯤 열대 저압부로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새벽에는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태풍 특보가 내려지고 아침에는 서부 앞바다로 확대되면서 제주도도 직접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제주는 내일 새벽부터 비가 시작돼 해안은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산지와 중산간에는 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제주를 잇는 항공기의 여객선은 현재 정상 운항하고 있지만 태풍의 진로에 따라 하늘길과 뱃길에도 차질이 예상됩니다. 제주도는 비상 일 단계를 가동하고 내일 오전부터 해수욕장과 해안가 출입을 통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서귀포시 사계항에서 엠비씨 뉴스 이따금입니다.